가을 상추를 심었습니다. 가을에 심으면 내년 봄까지 이것을 키워서 겨울에 포도시 키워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봄에 아주 상추가요 맛있어요. 비누로 이렇게 씌워놨습니다. 아주 이쁘게 새싹들이 올라왔죠? 지금 추워가지고 비닐을 씌워놨습니다. 저 끝에는 시금치고요. 이렇게 자그만하게 비닐 하우스를 만들었습니다. 저희 집 하단입니다. 하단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방아가 있죠. 이렇게 하우스를 쳤습니다. 하우스 쳐서 와, 오늘 저희 집 건물입니다. 저희 집 건물. 여기는 이제 보리와 마늘, 마늘 몇 쪽 심고요. 대파랑 쪽파랑 심겨져 있습니다. 그다음 아직 인삼도 남아있네요. 이렇게 겨울에 지금 가을 십일월에 하면은 어, 봄에 먹을 수 있죠. 지금 여기 시금치하고는 한 시월 달쯤 뿌린 거예요. 뿌려서 이렇게 새싹이 났습니다. 이거 시금치죠. 시금치. 다 안에는 상추. 이웃을 잘 만나 가지고요. 또 여기는 주말 농장에 가서 이렇게 농사를 지어가 왔습니다. 주말 농장에서 순무랑 무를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우리 이웃에서 해서 김치하러 줬습니다. 저희들은 이 정도 실력은 안 되고요. 저희들은 그냥 상추, 뭐 오이, 가지, 뭐 고추 요런 정도만 여기서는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집 하단이라 요 정도밖에 할 수가 없네요. 아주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 저 방아는 들어갖고 지금 좀 억센데 부침개 하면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